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출동이다! 몸, 몸, 몸속으로 따따따따 달려! 코, 코, 코딱지는 후비가 먹을까? 똥, 똥, 똥을 피해! 으, 냄새! 몸, 몸, 몸속으로 출동!
무찌르자, 충치했다.
오, 우와, 젤리다. 내가 엄청 좋아하는데. 오, 너무 맛있어. <laughs> 뭐야, 저기 초코 과자가 있잖아. 오, 오. 음, 너무 맛있었어. <laughs> 어이, 깜짝이야.
잡았다, 이렇게 해서 친구들, 지니 경찰이 도둑도 잡고 맛있는 젤리랑 초콜릿도 지켜내! 뭐야? 아니, 여기 있던 젤리랑 초콜릿이 다 어디 간 거야? 뭐? 다 먹었다고? 어디 봐봐! 에? 뭐야? 하나도 없잖아! 어? 아, 해봐. 아. 오? 응? 이건 충치였다! 안 되겠다! 지니 경찰 몸몸몸 몸속으로 출동! 출동이다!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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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속으로 go, go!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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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딱지 헤이! 후! 똥, 똥, 똥을 피해 슝 달려! 몸, 몸, 몸속으로 출동! 자! 지니 경찰 입속에 도착! 어? 이 달콤한 냄새 뭐지? 어?
어이? 어이? 내가 좀 더 숨겨놨지. 호호. 음, 역시 너무 맛있어.
오? 이게 뭐야? 내가 좋아하는 젤리가 하늘에서 떨어지잖아! 우와! 우와! 이거는 초콜릿! 나 초콜릿 엄청 좋아하는데! 좋아, 좋아! 너도 좋아! 나도 좋아! 좋아! 신난다! 어? 뭐야? 넌, 너! 충치악당! 충치악당 접어라!
지켜 지켜 우리 몸 지켜. 누가 지켜? 내가 지켜. 지켜 지켜 우리 몸 지켜.
지니경찰 공격!
어, 어. 두 번째 공격은 충치악당 간다! 응? 이번엔 충치악당이 꼭 이기고 말 거야. 간다!
친구들, 지니 경찰이 충치악당을 모두 무찔렀어요. 예! 이게 무슨 소리지?
우리가 사라진 줄 알았지. 그럼 이제 어, 똥 좀 싸볼까?
여기도 응가! 여기도 응가! 여기도 응가! 여기도 응가! 여기도 응가! 에? 충치악당이 모두 이에다 응가를 하고 있어. 충치악당 시원해?
많이 쌌똥. 지니 경찰!
아니 도대체 왜 이에다가 응가를 하는 거야?
단 거를 잔뜩 먹었으니까 충치똥을 싸지 왜?
안 돼! 삐뽀 삐뽀 안전! 지금부터 집중! 집중! 안 돼요, 안 돼! 단 거를 많이 먹으면 충치악당이 충치똥을 싼대요. 그럼 어떻게 되냐고요?
충치!
우와, 빨리 충치를 만들자고!
어, 안 돼, 안 돼! 어떡하지? 어떡하지? 안 되겠다. 지니 경찰! 지니! 매직! 치실 나와라! 이 치실로 음식물 찌꺼기를 없애야지. 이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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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 뭐야? 젤리가 끈적끈적해서 잘 안 떨어지잖아. 안 되겠다. 칫솔 경찰 출동! 지금부터 치카치카 시작!
Hey, everybody, let's go! 지켜, 지켜, 우리 몸 지켜.
누가 지켜?
내가, 내가 지켜, 지켜, 우리 몸 지켜.
충청도 살려! 충청도 살려!
오? 우와! 충치악당이 사라졌어! 충성! 오늘도 지니 경찰 우리 몸 지키기 성공!
치카치카 양치질, 충치 악당이 모두 사라졌어요. 대단해요!
치카치카 양치질은 하루에 몇 번 해요?
우리가 하루에 세 끼를 먹죠? 아침, 점심, 저녁. 양치도 아침, 점심, 저녁을 먹고 난 다음 하루 세 번 하는 게 좋아요. 특히 자기 전에 양치를 챙겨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간식 먹은 다음에도 양치질 해야 돼요?
간식을 먹을 때마다 양치질을 하면 더 좋긴 하겠지만 그러면 잇몸이 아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식을 먹고 난 다음에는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로 오물오물 가글을 하고 뱉어내시면 충분해요.
근데 치실이 뭐예요?
치실은 다양한 모양이 있는데 같은 점이 있다면 실이 있다는 거예요. 와우! 치실에 있는 얇은 실을 이 사이에 넣고 왔다 갔다 하면 이 사이에 숨어있던 음식물들이 쏙쏙 빠져나와요. 그러면 칫솔로 다 닦지 못했던 부분까지 치실이 닦아주니까 충치가 더 안 생기고 이도 더 깨끗해지겠죠? 건강하고 하얀 이, 우리 몸 지켜! 우리 몸 소중해 사랑해 고마워. 우리 모두 양치 잘하기!